오늘은 저희들이 시편 66편 1절서부터 12절까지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찬송이 어떻게 시작되어지는지, 그리고 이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깊어지는지를 함께 묵상하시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읽으실 때 평소에 하시는 대로 한 절 읽고 약 4, 5초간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6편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1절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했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은 1절에서부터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행하신 기쁘고도 놀라운 일 때문입니다. 이러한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하며 찬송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화로운 찬송과 예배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찬송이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자연적으로 흘러나오는 그런 하나의 반응입니다. 5절에 보면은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런 사랑을 깨닫고 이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찬송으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는 더욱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많은 일들이 있으시지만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바다를 변하여 땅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손으로부터 구원하셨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계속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께 나가서 찬송을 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히 구원과 돌보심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실 때부터 그 흙을 빚어 사람의 형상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를 만드시고 온 땅에 충만하도록 축복하시고 또 만물을 지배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권위와 축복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지금까지 변치 않고 흘러내려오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런 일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과 그의 거룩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깊은 찬송과 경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은 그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분주함으로 인해서, 삶의 각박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지낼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자상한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하시고 단련하시지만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누리기에 합당한 그런 존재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한 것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은 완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고난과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은같이 단련하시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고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더욱더 완전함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젖어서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형상으로 빚어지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2분 동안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겠습니다. 말씀을 읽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주신 그러한 단어나 구절, 또 떠올려 주신 생각이나 감정들, 어떤 그림들 이런 것을 붙잡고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분 동안 묵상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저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젖어 저희 영혼이 변화되며 하나님에 대한 찬송과 감사로 깊이 채워지는 그러한 축복된 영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기자가 고백한 바와 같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치 않고 저희와 함께 하시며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저의 찬송과 경배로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며 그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